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곳에는 생산할 수 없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작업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전투 준비 완료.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 거긴 못 치겠는데요. 거긴 못 치겠는데요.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좋아, 다 덤벼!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예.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작전 준비 완료. 끝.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통신 개시.
명령 작업 끝.
수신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확인했다 본부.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마누라 본부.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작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확인했다 본부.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누라 본부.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SCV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골리앗 가도.
작업 끝.
통신 개시.
업그레이드 완료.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마누라 본부. 골리앗 가도.
SCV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확인 완료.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통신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무선 교신기 가동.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확인했다 본부.
SCV 준비 완료.
확인 완료. 수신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통신 개시. 마누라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확인 완료.
작업 끝.
수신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 완료. 확인했다 본부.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통신 개시. 무선 교신기 가동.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연구 완료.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마누라 본부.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통신 개시. 골리앗 가동.
예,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준비
바로
통신
끝났습니다.
시행하겠습니다.
개시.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동. 마누라 본부.
명령을 내리시죠.
시스템 작동 중.
작업 끝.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설정.
목표 확인 완료.
듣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마누라 본부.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골리앗 가동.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확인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마누라 본부.
SCV 준비 완료.
수신 완료.
목표 설정.
통신 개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골리앗 가동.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명령을
통신 개시.
있습니다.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마누라 본부. 목표 확인 완료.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통신 개시.
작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시스템 작동 중.
완료.
갑니다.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있습니다.
골리앗 가동.
목표 설정.
확인 완료.
목표 위치는
무선 교신기 가동.
부속 건물 완성.
SCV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시스템 작동 중.
이동. 기꺼이. 목표 설정.
시스템 작동 중.
업그레이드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시스템 작동 중. 골리앗 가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위치는
마누라 본부.
명령을 내리시죠.
무선 교신기 가동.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수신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다 본부.
연구 완료.
수신 완료.
기꺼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확인 완료.